여러분 안녕하세요, 옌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제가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컴퓨터로 이것저것 사진 옮기고 하니까 저장 공간이 띠용 늘어나서 이렇게 다시 찍게 되었어요. 오래 기다려셨을, 오래, 오래 기다려실, 뭐라고 오래 기다렸으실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가 오늘 뽑을 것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가챠예요. 짜잔, 이렇게 가챠가 나왔는데 이거 되게 예쁠 줄 알았거든요. 발렌타인 시리즈로 나온 가챠인데요. 음, 생각보다 옷이 별로네요. 옷은 제 취향이 아니지만 저는 일단 뽑고 싶은 게 머리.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나왔으면 정말 좋겠고, 이 리본이 정말 탐납니다. 그거 빼고는 그닥. 일단 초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어우, 인테리어가 났네. 아니, 처음부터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저 한 개만 더 뽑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머리가 나왔으면. 아, 이상한 옷이 나왔어요. 진짜 별로. 마지막 돌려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안 되면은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하겠습니다. 네, 포기할게요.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돌려볼게요. 진짜 마지막. 안 돌릴래, 이제는. 별 두 개. 아이씨. 아니, 옷인데 왜 기쁘지 않지? 아니, 이 옷이 진짜 별로라서 그런가? 네, 어김없이 돌아온 오늘의 코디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해봤는데요. 옷만 낀 거예요, 사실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오랜만에 가챠를 돌렸어요. 젬가챠를 돌린 후기를 찍어보았는데 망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